백내장 수술은 인생에 딱 한 번만 할 수 있는 수술이고 그때 넣은 렌즈를 가지고 평생 쓰셔야 되기 때문에 이 렌즈를 신중하게 정하시기 위해서 많은 병원을 다니시고 상담을 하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병원을 가시더라도 인터넷에 다 있는데 공부 안 하고 오셨어요? 우선 백내장 수술만 하면 신세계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수술을 강요하는 의사들 때문에 어떤 렌즈를 선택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너무 어려운 의학용어 때문에 이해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자, 오늘은 어려운 용어를 쓰지 않고 이해하기 쉽게 백내장 렌즈를 선택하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가까운 거리, 중간 거리, 먼 거리 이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렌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내가 어떤 거리가 필요한지 선택해서 영상을 보신다면 어떤 렌즈가 필요하신지 훨씬 이해하기가 쉬우실 겁니다. 제가 선택해드리는 이 렌즈에 대해서는 오로지 제 의견이고요. 다른 의사분들과는 의견이 다를 수 있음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가까운 거리가 중요하신 분들을 예시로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가까운 거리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렌즈를 선택해야 될까요? 제가 한 분의 사례를 예시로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오십 대 분이셨고 안경을 쓰고 계셨고 평생 대기업에서 사무직을 하셨던 분이십니다. 하루 종일 업무를 위해서 컴퓨터를 하시는 분이셨고 또 집에서는 독서를 좋아하셔서 책 읽기를 또 좋아하시는 분이셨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노안이 오셔가지고 안경을 자꾸 벗고 보시다가 안경을 썼다 벗었다가 너무 불편하시기 때문에 다초점 안경을 맞추셨는데 다초점 안경은 또 컴퓨터를 하기가 불편해서 결국에는 수술을 받아야겠다 다짐하시고 병원에 오신 거죠. 이런 분들은 가까운 것을 많이 보셨고 심지어 안경을 벗고 가까운 걸 잘 보셨던 눈이기 때문에 가까운 곳이 정말 만족하셔야 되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나는 가까운 곳을 많이 봐서 가까운 걸 잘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데요. 정작 그렇지만 또 말을 하실 때는 멀리도 잘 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 이런 근시가 있으시면서 가까운 업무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게 가장 중요하신 분들입니다. 심지어 안경을 벗으면 가까운 게 누구보다도 잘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잘 봤던 것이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먼 게 아무리 잘 보여도 상실감이 굉장히 크셔서 수술하고 나서도 후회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는 가까운 기능이 가장 뛰어난 렌즈를 넣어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가까운 것과 중간 거리가 잘 보이는 렌즈들은 뭐 클라리온 파놉틱스나 시너지 이런 렌즈들이 있겠고요. 저는 이분한테 시너지를 넣어드렸고 시너지가 지금까지 나온 존재하는 렌즈들 중에서는 가까운 것이 가장 잘 보이는 렌즈이기 때문에 시너지로 만족을 하셨었습니다. 이분은 안경을 정말 수십 개를 맞추셨던 분이신데요. 이제 더 이상 안경을 안 끼고 자유자재로 볼 수 있다고 하시면서 너무 행복해 하셨고 어, 가까운 것도 안경을 벗고 봤을 때보다 너무 떨어질까 봐 걱정했는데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아서 다행이었다고 말씀하시고 만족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까운 걸 원래 잘 받고 가까운 업무를 많이 하시는, 컴퓨터 업무를 하루에도 많이 하시고 독서를 많이 보시는 그런 분들한테는 가까운 걸 정말 잘 보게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가까운 게 가장 잘 보이는 렌즈인 시너지 렌즈를 해드리는 것이 가장 최적의 렌즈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중간 거리가 중요하신 분의 사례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가까운 게 아니라 조금 더 멀리 보는 게 더 중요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 수술해드린 분은 오십오 세 피아노 선생님이신데요. 피아노는 아무래도 악보가 조금 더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음표도 작고 해서 중간 거리가 중요했고요. 또 이분은 피아노만 치시는 게 아니라 학생들을 가르치고 지휘를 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지휘를 하다 보니까 앞에 있는 학생들도 봐야 되고 지휘의 악보가 조금 멀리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한 육십 센티미터 거리도 좀 만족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셨는데요. 이분한테는 중간 거리를 정말 잘 보이게 하는 게 중요했습니다. 이분은 안경을 쓰고 계셨는데 원래 안경을 쓰고 멀리 중간 거리 가까운 게 다 잘 보이셨다가 노안이 오기 시작하면서 핸드폰이 이제 안 보이기 시작하셨는데요. 저한테 오신 것은 드디어 핸드폰이 아니라 이제 악보도 잘 안 보인다 라고 해서 오셨었고, 악보보다 조금 멀리랑 정말 멀리밖에 안 보이시고, 악보를 보려면 안경을 또 벗어야 되는데 안경을 벗으면 또 중간 거리가 안 보이고 가까운 것만 보이니까 아, 난 안 되겠다, 이제 그냥 수술을 해야겠다라고 다짐하고 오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생업이 피아노 선생님이시고 악보를 꼭 보셔야 되고 지휘하실 때도 약간의 먼 거리의 악보가 잘 보이셔야 되기 때문에 그것만은 꼭 잘 보게 해달라고 하셨었습니다. 그래서 이분한테는 중간 거리가 가장 잘 보이는 렌즈를 넣어드렸는데요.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가 잘 보이는 렌즈를 꼭 하나 선택을 해서 넣어드렸어야 돼서 저는 이분한테는 프리시즌이라는 렌즈를 넣어드렸습니다. 프리시즌은 조금 더 멀리 보이는 다초점 렌즈거든요. 그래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가 보이는 다초점 렌즈를 하나 넣어드렸고, 이 렌즈 말고도 비비티라든지 앞으로 나올 퓨어씨라는 렌즈를 넣어드려도 약간 멀리서 잘 보이기 때문에 그분한테 만족도가 높은 렌즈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확실하게 딱 오십 센티미터가 선명하게 보이는 그런 렌즈를 넣어드리고 싶어서 한쪽 눈에는 프리시즌이라는 렌즈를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또 그분은 핸드폰도 보고 싶었고 가까운 것도 여전히 보고 싶었기 때문에 가까운 것과 중간 거리가 동시에 또 잘 보이는 렌즈인 시너지라는 렌즈를 반대편에 넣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렌즈보다는 프리시즌이 좀 더 중간 거리가 잘 보이기 때문에 그 렌즈를 둘 다 넣지 않고 프리시즌은 꼭 한쪽에 넣어드렸던 거죠. 그래서 이분은 중간 거리만 잘 보이는 렌즈 하나, 그리고 가까운 거 중간 거리가 잘 보이는 렌즈, 그렇게 두 가지를 넣어서 중간 거리를 만족시키려고 수술을 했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프리시즌으로 오십 센티미터가 보이니까 어, 악보가 너무 잘 보여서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또 근거리도 반대쪽으로 가까운 게 잘 보이니까 좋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설명을 드리면 어, 다른 렌즈를 넣는 게 과연 괜찮을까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우선 다른 렌즈를 넣는 mix and match라는 개념은 예전에도 나왔었고요. 오히려 우리가 만족하는 정말 좋은 렌즈도 중간중간이 비기 때문에 두 가지의 기능이 다른 렌즈를 통해서 그 기능을 섞으면 여러 가지 초점을 다 한꺼번에 만족시킬 수 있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일부러라도 다른 렌즈를 넣는 게 좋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념은 예전부터 나왔고요. 저도 다른 렌즈로 수천 명을 수술해 드리고 나서 단 한 명도 렌즈가 달라서 어지럽다고 하신 분이 없었거든요. 심지어 어떤 렌즈를 넣었는지 어떤 렌즈가 다른지도 잘 구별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다른 렌즈를 넣는 것 때문에 걱정을 하시거나 어지러울까봐 조금이라도 다른 차이를 느껴서 불편해 하실까봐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저는 단 한 명도 렌즈가 달라서 불편하다고 하신 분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먼 거리가 정말 중요했던 분이 오셨었습니다. 이분은 육십오 세 남자분이셨는데 대기업 임원을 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퇴임을 하셨는데요. 이분의 인생의 낙은 골프셨습니다. 일주일에 네 번을 골프를 나가신 분이셨고 골프를 굉장히 잘 치셔서 싱글을 치시는 분이라고 저한테 설명해 주셨는데요. 싱글은 거의 백 명 중 한 명 정도 될 정도의 선수급으로 정말 잘 치시는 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분은 나는 골프가 너무너무 중요하고 인생의 낙인데 이 골프공이 어느 순간부터 잘 안 보이기 시작했다라고 하시면서, 그래서 내가 정말 골프를 잘 쳤는데 어느 순간 골프가 빗나가기 시작했고 내가 친 골프공이 어디로 날아가는지도 안 보여서 너무 우울하다라고 하시면서 저한테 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더니 그분은 백내장이 생기셨었고 백내장 때문에 멀리도 가까이도 다 잘 안 보이는 상태가 되셨습니다. 그분은 나는 골프공이 잘 보였으면 좋겠다. 그런데 골프공이 멀리 날아가는 백 미터보다 멀리 날아가는 그런 공이 보였으면 좋겠다고 하셨고, 또 이렇게 골프를 치실 때 어프로치라고 하는데 그 어프로치 할 때 그 공도 좀 보였으면 좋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골프의 중요한 시력이 어떤 건지 봤더니 우선 골프공은 백 미터 이상 날아가기 때문에 굉장히 멀리 조그마한 하얀 공이 보여야만 했고요. 그리고 골프를 칠 때 발밑에서 보여야 되기 때문에 그 거리가 한 일 미터 정도, 백 센티미터 정도가 잘 보이는 거리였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멀리도 잘 보이시고 일 미터도 잘 보여야 되는 골프가 정말 중요하신 이 분한테 추천드려야 되는 렌즈는요, 바로 연속초점 렌즈입니다. 연속초점 렌즈는 빛의 소실이 없이 선명하게 보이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멀리 보이는 것이 단초점에 비해 전혀 떨어지지가 않고 선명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핸스나 앞으로 나올 퓨어씨라는 렌즈, 아이소퓨어 이런 렌즈들이 연속초점 렌즈인데요. 빛번짐이 아예 없고 멀리서부터 칠십 센티미터까지는 잘 보이기 때문에 어프로치 하는데도 칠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는 잘 보이셔서 만족하고 공을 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대기업 임원분께서는 어, 난 또 가까운 것도 잘 보이고 싶다 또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러면 멀리가 선명한데 가까운 것이 좀 보이는 렌즈가 굴절형 렌즈 중에 렌티스라는 렌즈가 있거든요. 이 렌즈도 가까운 것은 좀 덜 보이지만 일 미터와 멀리가 굉장히 선명하게 잘 보이는 렌즈입니다. 그런데 이 렌즈를 넣으면 가까운 것은 돋보기를 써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결국엔 그분한테는 렌티스라는 렌즈를 양쪽에 넣어드렸고, 렌티스 렌즈는 시너지나 판옵틱스라는 링이 많은 렌즈보다는 좀 더 선명하게 멀리가 잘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골프공이 잘 보이시고 골프 칠 때 너무 좋았다고 하시면서 만족해 하셨고, 그리고 가까운 핸드폰 보는 거리도 떨어지지 않아서 좋다고 하셔서 결국엔 만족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수술하시고 다시 골프 실력이 향상돼서 또 싱글을 치실 수 있다고 하셨고, 그래서 내가 골프를 다시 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수술하길 너무 잘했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사모님을 또 모시고 와서 사모님도 수술을 하게 되셨습니다. 다초점도 각각의 특성이 있거든요. 거리마다 더 잘 보이는 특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장 잘 보고 싶은 것이 가까운 건지 중간 거리인지 멀리 있는 것이 선명하게 보이는지에 따라서 선택하는 렌즈가 다르니까 이것을 잘 상담을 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고요. 혹시라도 내가 어떤 렌즈를 넣는 게 좋으실지, 나의 라이프 스타일은 이런 건데 어떤 렌즈가 맞는지가 궁금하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